미래를 향해 도전하는 수험생 여러분, 이천십칠 영남이공대학교 스마트 On-Line 입시박람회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다양한 정보와 행운의 선물이 기다리고 있으니 끝까지 함께해 주세요. 개교 사십구 주년 역사를 자랑하고 있는 영남이공대학교는 세계적 수준의 전문대학으로 발돋움했습니다. 최고의 인재를 양성하는 행복한 대학, 영남이공대학교를 소개합니다. 대구 남구 대명동에 위치한 영남이공대학교 캠퍼스는 학생들의 접근성이 뛰어난 시내 중심의 위치, 도시철도 오 분 거리에 있습니다. 교육부가 인정한 세계적 수준의 전문대학에 육 년 연속 선정된 영남이공대학교는 글로벌 현장학습 지원사업 사 년 연속 전국 전문대 일 위, 교육국제화 역량 인증제 최우수 기관 선정, 특성화 전문대학 육성사업 선정, 사회 맞춤형 산학협력 선도대학 육성사업에 선정되어 인재개발을 위한 최상의 조건을 갖추고 있습니다. 또한 사 년제 대학교와 무시험 연계 편입이 가능하며 재학생 일 인당 장학금액이 전국 최고 수준으로 반값 등록금 실현에 앞장서고 있습니다. 컬처데이, 별별 체험단, 두드림 캠프, 신입생 감동 캠프 등 영남이공대학교만의 다양한 학생 만족 프로그램을 통해 대학 생활의 추억을 쌓을 수 있는 문화와 예술이 넘치는 대학. 인재를 키우는 이십사 시간의 힘, 우수인재 양성 기숙형 대학 프로그램을 운영, 전국에 거주하는 우수한 학생들에게 최상의 학습 환경을 제공하여 공부가 생활이 될 수 있도록 합니다. 또한 기존의 학생 생활관 외에 올해 추가로 행복기숙사를 신축하여 최신 시설을 완비하였으며 스쿨버스와 헬스센터 등 수준 높은 복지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간호학과, 기계계열, 화장품 화공계열, 전기자동화과, 전자정보계열, 건축과, 토목과, 경영계열, 부사관과, 세무회계과, 식음료 조리계열 조리전공, 식품영양전공, 관광계열 호텔관광전공, 항공서비스 전공, 보건의료행정과, 사회복지 보육과, 뷰티스쿨 박승철 헤어 전공, 스킨케어 전공, 물리치료과, 치위생과, 자동차과, 컴퓨터 정보과, 사이버보안과, 카지노 and 서베일런스과, 패션 디자인 and 마케팅과, 디자인스쿨. 수험생 여러분의 노력과 수고가 모두 좋은 결실을 얻길 바라며 전형 일정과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영남이공대학교의 수시모집 일 차 원서 접수는 이천십칠 년 구월 십일일부터 구월 이십구일까지며 면접은 시월 십사일에 실시됩니다. 면접 점수는 이십 점에서 최대 백 점까지 반영되니 모두들 참석하는 게 좋겠죠? 원서는 영남이공대학교 입학 홈페이지에서 접수하면 됩니다. 수수료 없이 전형료를 한 번 납부하면 다음 모집 시기부터 전형료가 모두 면제되니 입학 홈페이지를 꼭 클릭하는 거 잊지 마세요. 다음은 전형별 지원 자격입니다. 일반계 고등학교 졸업자는 인문계 전형으로, 특성화 고등학교 졸업자나 검정고시 출신자는 전문계 전형으로 지원하면 됩니다. 졸업한 고교에 따라 전형별 지원 자격이 구분되니 반드시 모집 요강을 확인해 주세요. 마지막으로 복수 지원에 대한 내용입니다. 복수 지원이 가능하다는 것 알고 계시죠? 영남이공대학교 입학 홈페이지에서 학과 및 전형에 관계없이 두 번 지원할 수 있습니다. 다른 궁금한 점은 홈페이지를 방문하거나 일오칠칠 칠일이공, 칠일이공으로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됩니다. 꿈을 키우는 대학, 재학생이 행복한 대학.
학생이 중심이 되고 학생과 함께하는 대학, 영남이공대학교와 여러분의 미래를 함께하세요.